인생의 허무, 다들 한 번쯤 느껴보셨을 겁니다. 열심히 달려왔는데 문득 이게 다 무슨 의미지? 하는 생각에 빠지게 되죠. 오늘은 실화 한 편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인생의 깊은 절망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 삶의 의미를 찾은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미영 씨는 순탄한 삶을 살았습니다. 결혼을 했고 자녀는 잘 자랐으며 그녀의 부동산 중개업은 성황이었습니다. 그녀는 아파트 한 채도 분양받았고 빚 없이 집을 갖게 되었습니다. 모두들 부러워했으며 그녀는 삶이 매우 흡족했습니다. 미영 씨에겐 번듯한 앞날만 남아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시련이 닥쳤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혈액암이었습니다. 죽음이 목을 짓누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쌓아둔 모든 것이 허무하게 느껴졌습니다. 돈, 명예, 성공 그 어떤 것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깊은 절망에 빠져 있을 때 그녀와 가끔 인사를 나누던 이웃으로부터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수님 이야기를 듣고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웃은 거의 매일 찾아와서 미영 씨를 위해 기도해 주었고 기도하고 나면 조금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미영 씨는 이 병을 낫게 해주시면 교회에 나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병원에서는 항암 치료를 권했고 치료를 시작하면서 머리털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웃은 틈틈이 찾아와서 기도해 주었고 그때마다 위로를 얻으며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7번의 항암 치료가 끝났을 때 담당 의사로부터 치료가 너무 잘 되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것이 꿈만 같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말처럼 교회를 나가기로 결정했고 이웃이 초정하는 교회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목사님을 만나 복음의 기초부터 시작하여 7주의 시간을 보내는 동안 예수님이 계시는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미영 씨의 남편은 그녀가 교회에 나가는 걸 반대했지만 미영 씨는 이미 암에 걸려 죽음을 마주한 사람이니 더 이상의 반대는 하지 말기를 부탁했습니다. 남편은 그 말을 듣고 더 이상 미영 씨를 잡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 놀라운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전하며 예수님을 소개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